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이랩의 씨제이입니다. 오늘 사실 조던 일레븐 Low 남뱀 컬러를 리뷰하려고 했는데, 남해도 그렇고 나이키닷컴에서 봐도 그렇고 조던 델타가 엄청나게 인기를 끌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제가 뭐 특별히 검색을 해보진 않아서 조던 델타가 왜 이렇게 인기가 있는지는 잘은 모르겠는데, 왜 많은 분들이 이렇게 좋아하시는지 저도 궁금해서 하나 주문을 해봤고요. 검은색, 화이트, tan 컬러 이렇게 세 가지가 나왔는데, 그 중에서 뭐 tan 컬러가 제일 인기가 많은 것 같은데, 저는 tan 컬러 말고 화이트 컬러를 주문을 했고, tan 컬러를 주문을 안 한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신발 때문인데, 제가 아직 리뷰는 안 해드렸지만 나이키 더 텐스 라인으로 나온 리액트 썰투라는 모델이거든요. 이 모델하고 그 조던 델타 모델하고 tan 컬러에 있어서는 굉장히 흡사한 모습을 보여주길래 좀 중복되는 느낌이 있어서 저는 조던 델타는 화이트로 구입을 해봤습니다. 이 솔투라는 모델을 보여드리면 뭐 이렇게 생긴 모델이에요. 그렇게 유명한 모델은 아니어서 많은 분들이 뭐 보진 않으셨을 것 같은데, 저는 이 솔투라는 모델이 굉장히 조금 실험적인 디자인도 있으면서 이렇게 포인트가 되는 주황색 끈도 그렇고 갑피에 쓰인 스웨이드나 가죽의 느낌, 그리고 전체적인 디자인이 너무나 마음에 드는 신발이었거든요. 근데 이번에 나온 조던 델타를 보니까 이 신발의 느낌이 많이 나서 컬러까지도 중복해서 구입하기에는 좀 그렇고, 저는 조던 델타는 화이트 컬러로 주문을 했고요. 이 모델도 한번 시간 나면 리뷰를 한번 해볼게요. midsole이 리액트 폼으로 되어 있고 갑피의 디자인이 굉장히 슬림하게 되어 있어서 착화감이 굉장히 좋은 모델이거든요. 이 모델도 시간 나는 대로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모델은 조던 델타니까 저와 함께 디자인을 한번 살펴보시면서 이 모델이 도대체 왜 인기가 있는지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박스는 조던의 뭐 기본적인 박스의 디자인과 형태를 많이 벗어난 그런 박스로 되어 있고요. 위쪽은 검은색 바탕 위에 점프맨과 공공공이삼이라는 레터링이 들어가 있고, 모서리에 이렇게 플러스 마크가 들어가 있는 게 보이네요. 이 아래쪽에는 Designed for Flight라는 레터링도 들어가 있고요. 윗면을 제외한 옆면은 마분지 박스의 컬러 그대로를 사용하고 있는 걸로 보이고, 점프맨과 공공공이삼이 여기저기 들어가 있는 게 보이네요. 여기에는 뭐 위도, 경도, 뭐 수치를 나타내는 숫자가 적혀 있는 것 같은데, 요거는 구글에서 한번 검색을 해봐야겠네요. 박스 한번 열어볼게요. 예, 박스를 여니까 요 박스에는 또 점프맨 공공공이삼 Inspired by Greatness Designed for Flight, 굉장히 멋진 말이 쓰여져 있네요. 신발을 꺼내봤고요. 전체적인 디자인이 굉장히 트레이닝화 같은 느낌을 많이 주는, 다이나믹한 느낌을 많이 주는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 신발인 것 같고, 이 컬러가 유독 인기가 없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저는 뭐 말씀드렸다시피 솔투하고 조금 비슷한 느낌이어서 tan 컬러는 빼고, 블랙 컬러는 또 계절감에 있어서 조금 그런 것 같아서 빼고, 산뜻해 보이는 이 민트 컬러로 주문을 했는데, 실물로 봤을 때 전체적으로 디자인을 굉장히 신경을 쓴 듯한 느낌이 보이고, 소재에 있어서도 꽤 다양하게 사용을 해서 신경을 많이 쓴 듯한 느낌은 확실히 드는 것 같긴 하네요. 그리고 midsole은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리액트 폼을 사용하고 있어서 이렇게 손으로 만져봤을 때도 상당히 탄력이 좋은 그런 느낌이 쉽게 느껴지고 있고요. 근데 이 신발이 왜 조던으로 나왔는지 모르겠어요. 그냥 일반적인 리액트 라인으로 나왔어도 전혀 이상하지 않은 그런 디자인과 구성인 신발인데, 조던의 후광을 받아서 조금 더 판매를 많이 하기 위한 전략인지 뭔지 뭐 잘은 모르겠지만 어쨌든 많은 분들이 좋아하고 계시니까 지금부터 디자인 디테일하게 한번 보여드리고 바로 실착을 해서 실착한 느낌은 또 어떤 느낌인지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꽉 차게 한번 찬찬히 둘러보시면 전체적으로 갑피는 조금 다양한 소재로 보이지만 소재로 구분을 했을 때 스웨이드 가죽 그리고 폴리에스터 두 가지로 나눌 수 있고, midsole은 합성수지라고 되어 있는데 그냥 리액트 폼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전체적으로 화이트의 느낌이긴 하지만 outsole이나 혀 부분에 민트 컬러가 많이 쓰여서 가벼우면서도 산뜻한 계절감에 굉장히 잘 맞는 컬러라는 생각이 드네요. Toe box 쪽부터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Toe box를 이렇게 위에서 보시면 신발의 안쪽과 바깥쪽이 비대칭으로 디자인이 되어 있는 게 눈에 띄고, toe box의 윗면은 넓은 면적이 폴리에스터 mesh로 구성이 되어 있는 게 보이네요. 지금 제가 바람을 불어보니까 바람도 굉장히 잘 통하는 조직감으로 되어 있어서 여름에 땀이 좀 나더라도 통풍성에도 꽤 도움을 줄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Toe box의 sidewall 부터 옆면의 갑피까지 꽤 넓은 면적으로 스웨이드 가죽이 구성이 되어 있는데, 스웨이드 가죽의 디자인이 상당히 형이상학적으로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역시나 뭐 toe box의 사이드는 움직일 때 힘을 많이 받기 때문에 내구성을 위해서라도 가죽으로 처리를 한 걸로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신발의 바깥쪽 면도 이렇게 스웨이드 가죽이 한 장이 붙어 있는 게 보이고요. 네, 이 스웨이드 가죽은 겉으로 보기에도 살짝 거친 느낌이 나긴 하는데 만져봤을 때도 굉장히 매끄러운 그런 느낌은 아니고 살짝은 뭔가 걸리는 느낌이 나는 표면의 질감을 가지고 있네요. 신발끈이 시작하는 부위는 이렇게 V자 형태를 가진 직물인가요? 직물 같은 느낌의 소재를 한 겹 더 덧대어 놓은 게 보이고, 직물 소재의 스트랩 같은 느낌의 디자인으로 신발끈이 시작하게 디자인이 되어 있네요. 신발끈 구멍은 뭐 이렇게 직물 아래쪽으로 들어갈 때도 있고 스웨이드 가죽을 통과할 때도 있고, 또 위쪽으로 올라오면 다시 이렇게 직물 스트랩을 이용해서 신발끈 구멍을 마련해 놓은 게 보이고요. 박음질은 뭐 상당히 튼튼하게 해놔서 내구성에 있어서는 그렇게 미친 듯이 세게 당기지 않는 이상 크게 걱정은 안 해도 될 것 같네요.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되어 있고, 그리고 신발의 혀 부분이 갑피에 쓰인 컬러하고는 조금 다르게 민트 컬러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뭐 얼핏 봐서는 전체적으로 화이트 톤이라고 보여질 수도 있는데 자세히 보면 이렇게 민트 컬러의 폴리에스터 소재로 구성이 되어 있고, 이렇게 패턴도 그물망으로 들어가 있어서 디자인 쪽으로 신경을 좀 쓴 듯한 느낌은 들긴 하네요. 혀의 끝부분에는 이렇게 빨간색 pull tab이 하나가 달려 있는데 이렇게 점프맨 공공공이삼이라는 레터링이 하얀색으로 들어가 있는 게 보이고요. 전체적으로 조금 파스텔 톤의 부드러운 컬러인 반면에 혀 부분의 pull tab과 뒤꿈치 부분의 pull tab이 빨간색으로 들어가 있어서 저는 이렇게 조금 포인트가 되는 컬러가 들어가 있는 걸 좋아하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더 탄 컬러보다 이 컬러가 눈에 띄었던 것 같아요. 저는 이 name tag에는 직물 소재 위에 윙 로고를 굉장히 단순화한 그런 디자인의 도형이 하나가 들어가 있고 점프맨이 있고 아래쪽에는 이십삼이라는 숫자가 옆으로 누워있는 게 보이네요. 혀의 단면은 마감을 하지 않은 듯한 느낌으로 충전재 스폰지가 보이게 마감을 해 놓은 게 보이고요. 혀의 안쪽은 뭐 이렇게 이런저런 쓸데없는 내용들이 들어가 있는 게 보이고 혀의 내부도 폴리에스터 느낌의 소재로 마감이 되어 있는 게 보이네요. 네, 그리고 혀 부분에도 이렇게 구멍이 숭숭 뚫려 있고 이 구멍이 안쪽까지도 확실하게 뚫려 있어서 혀 부분으로도 어느 정도의 통풍성은 확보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신발의 옆면에서 봤을 때 일단 스웨이드를 꾹 눌러서 공공공이삼이라는 레터링이 음각으로 들어가 있는 게 보여요. 어떤 이런 디자인적인 느낌은 더 텐스나 나이키 엔 삼오사 라인에서 많이 봤던 그런 느낌인 것 같긴 한데 아무리 생각해도 이 신발이 왜 조던으로 나왔는지는 모르겠네요. 근데 어쨌든 갑피의 옆면은 두 가지 느낌의 직물로 되어 있는데 하나는 이렇게 구멍이 숭숭 뚫려 있는 메쉬 타입이고 하나는 구멍이 전혀 뚫려 있지 않은 폴리에스터로 구성이 되어 있는 게 보이고요. 이 부분은 부드러운 플라스틱 같은 느낌, 그런 느낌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에도 뭔가 그물망처럼 패턴이 들어가 있는 게 보이네요. 뒤꿈치 쪽으로 넘어오면 앞쪽에서 쓰였던 그레이톤의 스웨이드 가죽이 동일하게 쓰여 있는 걸로 보이고 이 가죽에도 이렇게 구멍을 숭숭 뚫어놔서 디자인적인 코드를 통일을 하려고 한 의도가 보이는 것 같네요. 근데 사실 이쪽은 뭐 가죽의 아래쪽이 막혀있기 때문에 통풍성하고는 뭐 상관이 없는 디자인인 것 같고요. 뒤꿈치를 가운데서 봤을 때는 이렇게 스웨이드 가죽 위에 조던의 윙 로고를 굉장히 단순화한 형상인 것 같아요. 빨간색 라인을 이용해서 이런 식으로 처리를 해놨고 위쪽에는 아까 보여드렸던 빨간색 직물을 이용한 pull tab이 하나가 더 구성이 되어 있고요. 신발의 발목 부분은 컬러가 옅은 민트 컬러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직물 소재를 이용해서 구성이 되어 있고 이렇게 만져봤을 때 발목 부분에 들어간 충전재가 상당히 빵빵하게 들어가 있어서 뒤꿈치 쪽의 착화감도 상당히 괜찮을 걸로 기대가 되네요. 발목의 안쪽은 바깥쪽하고는 살짝 다른 느낌의 직물로 마감을 해 놓은 게 보이고요. 확인이 잘 되실지 모르겠는데 뒤꿈치 부분이 상당히 인체공학적인 디자인을 가지고 있어서 착화감에 있어서 상당히 기대가 되는 중인데요. 지금 네, 혀는 이렇게 저 안쪽에 메쉬를 이용해서 갑피와 혀가 붙어있기 때문에 혀가 돌아가는 것도 상당히 잘 방지를 해줄 것 같은 느낌이 들고요.
그리고 midsole 보시면은 뭐 앞쪽은 상당히 매끈하게 이렇게 빗살무늬 패턴만 들어있는 반면에 뒤쪽은 조금 굵직굵직한 라인들이 들어가 있어서 이 부분이 저는 조금 마음에 안 드는 것 같더라고요. 그냥 깔끔하게 처리하는 게 더 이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나이키의 디자이너들이 생각이 있으니까 이렇게 디자인을 했겠죠. 주는 대로 받는 수밖에 없으니까. 어쨌든 이런 식으로 디자인이 되어 있고 midsole의 디자인도 신발의 바깥쪽과 안쪽이 조금 다르게 되어 있어요. 바깥쪽은 그냥 이렇게 매끈하게 되어 있는 반면에 신발의 안쪽은 outsole이 이렇게 위쪽으로 치고 올라오는 듯한 이런 디자인을 가지고 있어서 별 의미는 없을 것 같긴 하지만 신경은 쓴 듯한 느낌이 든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예, 여기 가운데에는 리액트 폼을 사용한 걸 자랑하듯이 리액트 레터링이 들어가 있는 게 보이고요. 예, 그리고 뭐 리액트 폼 이제는 너무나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겠지만 상당히 탄력이 좋은 폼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그냥 손으로 만져봤을 때도 신발을 신었을 때 굉장히 탄력이 좋겠다라고 예상이 될 만큼 느낌이 굉장히 부드러워요. 예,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새끼발가락 쪽인데 충격을 조금 더 받을 수 있는 부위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고무를 이용해서 보강재를 덧대어 놓은 듯한 느낌이 드네요. 역시나 나이키 정품이니만큼 본드 자국은 당연히 이렇게 삐져나와 있고요. 네, 그리고 뭐 midsole과 outsole이라고 구별하기는 조금 애매하긴 하지만 조금 옅은 민트 컬러 부위가 midsole이라고 할 수 있고 조금 더 짙은 컬러 부위가 outsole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두 부분은 컬러만 다른 게 아니라 소재도 살짝 다른 느낌이에요. 직접적으로 바닥에 닿는 부위는 이 짙은 컬러의 민트 컬러 부위일 텐데 그렇기 때문에 이 부위는 조금 더 단단한 느낌의 소재로 뭔가 덧대어 놓은 듯한 그런 느낌으로 디자인이 되어 있네요. outsole에서도 옅은 컬러 부위는 리액트 폼이고 이렇게 짙은 컬러 부위는 다른 소재인데 이 부분은 상당히 좀 단단한 그런 느낌을 보여주고 있네요. 네, 전체적으로 outsole의 디자인은 이런 식으로 뭔가 아웃도어 슈즈 같은 그런 패턴을 가진 outsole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뒤꿈치 아래쪽에는 이렇게 빨간색 점프맨 로고가 광이 있는 페인팅으로 마감이 되어 있는 게 보이네요. 예, 얘도 인솔을 꽤 단단하게 붙여놔서 떼보려고 하니까 인솔이 좀 뜯어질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그냥 이렇게만 보여드릴게요. 위쪽은 빨간색 직물을 이용해서 마감이 되어 있고 하얀색 컬러로 점프맨 레터링이 들어가 있는 게 보이네요. 네, 이렇게 해서 조던델타 화이트 컬러의 디자인을 한번 살펴봤는데 전체적으로 그렇게 막 깔끔한 디자인은 아니지만 그래도 소재면이나 디자인 쪽으로 신경을 많이 쓴 듯한 느낌이 들고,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옅은 파스텔톤 컬러 위에 빨간색으로 포인트가 들어가 있는 이런 컬러의 느낌이 저는 개인적으로 마음에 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역시나 리액트 폼이 상당히 두껍게 넓게 들어가 있어서 착화감 부분에 있어서도 상당히 기대가 되는 신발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예, 그러면 뭐 지금부터 바로 실착을 해서 신발을 신었을 때는 또 어떤 느낌인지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저번 주 토요일에 발매한 조던 델타 화이트 컬러를 신고 있고요. 화이트 컬러라고 하기에는 좀 민트 컬러가 많이 보이긴 하는데 제가 정확한 컬러명이 뭔지 또 별명이 뭔지 지금 잘 몰라서 어쨌든 일단 화이트 컬러라고 할게요. 뭐 많은 분들이 tan 컬러를 더 좋아하시고 솔드 아웃이 되는 속도만 봐도 tan 컬러가 훨씬 인기가 많은 걸로 보이지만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조금 중복되는 느낌의 신발이 있기 때문에 이 화이트 컬러를 선택을 했고, 실물로 이렇게 보니까 이 컬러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저는 뭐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빨간색으로 포인트가 들어가 있는 이런 디자인을 좀 좋아하는 편이기 때문에 이 컬러도 뭐 그렇게 나쁘지 않다, 저는 개인적으로 마음에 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네, 일단 저는 신발끈 구멍을 끝까지 사용을 해서 체결을 해 놓은 상태고, 신발끈도 꽤 꽉 끈을 해 놓은 상태인데, 이 상태에서 이제 사이즈감을 말씀을 드리면 저는 대부분의 신발이 이백칠십오를 신고 이 신발도 지금 이백칠십오를 신고 있거든요. 근데 저는 사이즈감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발 볼이나 발 길이, 뒤꿈치, 발등 할 거 없이 전체적으로 너무 발을 잘 잡아주면서도 그렇게 타이트한 느낌은 아닌 그런 쉐입의 신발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특히 발볼에 있어서 상당히 편안한 느낌을 지금 주고 있는 것 같아요. 엄지발가락도 가만히 서 있을 때는 toe box 부분과 간섭 없이 상당히 편안한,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는 그런 쉐입의 신발이고요. 네, 그래서 발볼이 있으신 분들이야 언제든지 항상 반업을 하시는 게 좋겠다라고 말씀드리지만, 특별히 뭐 발볼에 있어서 그렇게 큰 이슈가 없으신 분들은 정 사이즈로 신으셔도 별 문제는 없을 것 같은 그런 사이즈감을 보여주고 있네요. 힐 슬립 부분을 말씀을 드리면 뭐 이렇게 걸을 때 전혀 뭐 뒤꿈치가 따라 놀고 있다라는 느낌도 들지 않으면서도 동시에 또 편안한 느낌을 주고 있어서 상당히 이상적인 그런 착화감을 보여주는 신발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그냥 눈으로 보기에도 상당히 이쁜 디자인을 가진 신발이긴 하지만 기능적인 부분에서도 전혀 모자람이 없는 굉장히 뛰어난 착화감을 보여주는 신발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쿠션 부분은 뭐 리액트 폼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따로 말씀을 안 드려도 너무나 안락한 쿠션의 느낌을 보여주고 있어요. 뒤꿈치에 하중을 실었을 때 쑥 들어가는 느낌이 보이실 텐데, 보이는 것보다 직접 신발을 신었을 때 느껴지는 느낌이 훨씬 더 푹신푹신하고 안락한 느낌이 드니까 이 신발 같은 경우는 매장 가서 꼭 한번 신어보시고 구입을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싶네요. 근데 뭐 이런 쿠션감은 신어보지 않으시더라도 아마 많은 분들이 딱 신으셨을 때 어, 느낌 좋다라고 말씀을 하실 정도로 상당히 만족스러운 쿠션의 느낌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어, 뭐 착화감 좋고 쿠션 좋고 힐 슬립 없는 이런 신발, 너무나 마음에 드는 신발이라는 생각이 들고, 어떻게 이렇게 많은 분들이 신어보지도 않고 이 신발이 이렇게 기능성이 좋은 줄 아시고 구입을 하셨는지 어, 정말 궁금하긴 하네요. 아, 이건 뭐 그냥 너무 편해요. 매일매일 이 신발을 신고 다니더라도 전혀 불편함이 없을 정도로 너무나 만족스러운 착화감을 보여주는 신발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지금 보면 볼수록 반바지에 흰 양말 신고 신었으면 어땠을까라는 아쉬움이 좀 남긴 하지만 그 모습은 다음 기회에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어, 다른 부분 또 말씀드릴 부분이 있을까요? 이 신발도 뭐 혀가 조금 긴 편이긴 한데 제가 이 혀를 조금 말아 넣어서 한쪽만 한번 신어볼게요. 네, 이렇게 한쪽은 혀를 좀 안쪽으로 말아 넣은 상태인데 뭐 여러분들이 보시기엔 어떠신지 모르겠네요. 저는 뭐 그냥 말아 넣지 않은 기본 상태도 전혀 뭐 이상하다고 생각하진 않지만 요즘에는 뭐 이렇게 혀 길이도 패션을 많이 신경 쓰시는 분들은 고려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뭐 이렇게 보시면서 참고를 해 보셨으면 좋겠네요. 네, 이렇게 해서 뭐 여러가지 느낌들 그리고 신고 있는 모습까지 보여드렸고, 디자인만 괜찮으시다면 기능적인 부분, 착화감, 쿠션, 힐 슬립 어느 부분 하나 실망스러운 부분이 없기 때문에 상당히 만족스러운 신발이 될 수도 있다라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실착 리뷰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실착한 모습까지 보고 오셨고요. 이제서야 왜 이렇게 많은 분들이 이 조던 델타를 좋아하는지 그 이유를 조금은 알 수 있을 것 같은데, 여기서 또 궁금한 거는 이 신발을 신어보지도 않고 어떻게 그렇게 많은 분들이 이 신발을 구입하셨는지, 이 조던 델타라는 모델이 착화감과 기능성 이외에 다른 부분에 있어서 어떤 부분이 그렇게 인기를 끌 수 있는 부분인지 그 부분은 아직까지도 조금 궁금하긴 하네요. 그 부분은 뭐 앞으로 살아가면서 조금씩 알아보도록 하고, 어쨌든 착화감이 너무나 만족스러운 신발이었고 컬러감에 있어서 탄 컬러, 블랙 컬러, 뭐 이 화이트 컬러 할 거 없이 기능성은 다 똑같기 때문에 저 개인적으로는 디자인만 마음에 드신다면 기능성 부분에 있어서는 상당히 만족스러운 신발이 되실 거라는 생각이 드네요. 네, 뭐 신발 자체가 그렇게 무게가 느껴지진 않는데 그래도 무게는 한번 측정해 봐야겠죠. 이백칠십오 사이즈의 조던 델타의 무게는 삼백육십칠 그램 나오네요. 삼백육십칠 그램. 삼백육십칠 그램이면 상당히 가벼운 신발이기 때문에 일상생활 하실 때나 뭐 러닝, 워킹, 가벼운 운동 하실 때 무게 부분에 있어서는 상당히 괜찮은 모습을 보여주는 신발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네요. 근데 뭐 무게뿐만이 아니라 착화감도 너무나 좋기 때문에 뭐 여러모로 뭐 상당히 만족스러운 신발이라고 할 수 있고요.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은 도대체 왜 인기가 많은지 모르겠었던 조던 델타라는 모델을 한번 신어봤고요. 오늘 조던 서울 매장에 잠깐 들려보니까 컬러별로 디피가 많이 되어 있고 재고도 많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온라인에서 구입을 못하신 분들은 조던 서울 매장뿐만이 아니라 근처 오프라인 매장 한번 가보시면 그렇게 어렵지 않게 구하실 수 있으실 것 같으니까 한번 방문하셔서 신어보시는 걸 추천드리고 싶네요. 네, 오늘 준비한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제가 리뷰했던 조던 십삼 플린트 컬러가 아직도 나이키닷컴에 재고가 있는 상태이긴 하지만 그래도 조금 큰 사이즈들은 많이 솔드 아웃이 된 상태더라고요. 역시나 저의 리뷰를 보고 많은 분들이 구입을 하신 것 같은데 이쁜 신발 구입 축하드리고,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더 이쁘고 편안한 신발을 가지고 돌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지금까지 저는 아이랩의 씨제이였습니다. 델타.